안녕하세요, 남근티비의 김남근입니다. 오늘은 어, 지난번에 이어서 어, 제일복권 새로운 거 개봉을 해보는데, 아, 공급사에서 신작을 안 보내주고 있는 거 재고떨이를 했네요. 뭐 아무튼 그래도 이건 방송 안 나온 거니까 어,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품은 그 막 까가지고 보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뭐 상품도 그렇고 그냥 정상적으로 소개 안 하고 그냥 빨리빨리 뭐 있는지 보고 빨리 소개하고 끝내도록 해볼게요. 자, 오늘 제품은 요거는 안 뜯은 정박스예요. 에반게리온 제일복권 어, 초기 브이에스 십삼 호기. 그러니까 그 요번에 영화 개봉했던 에반게리온 이제 제일 마지막 데카, 다카포에서 이제 저 신지가 제일 마지막에 이제 각성한 상태로 뛰어나와가지고 이제 아버지랑 싸우죠. 아버지는 십삼 호기를 타고 있고 신지는 초호기를 타고 있고 둘이서 막 싸우면서 시공간 오락가락 하면서 아무튼 좀 아리송하면서도 또 뭐라 할 수도 없게 좀 뭔가 아쉬운데 그래도 그래 이게 최선이지 할 정도로 딱 고선에서 끝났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거기서 제일 임팩트 있었나 모르겠지 않아 임팩트 있었다 임팩트 있었던 그 일 호기와 그, 아, 초호기와 그 십삼 호기 부자 대결, 음, 부자 상잔, 아무튼 뭐 부자 전투 뭐 이거에서 나왔던 그거 테마로 뭐 복권 만든 거거든요. 자, 일단 요거 까보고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이번에도 뭐 물론 뭐 말할 것도 없겠죠. 포장은 잘 돼 있겠죠. 이 동네 애들이니까. 자, 위에 예, 보호하는 박스 있고, 요 이번 박스에는 그냥 딱 심플하게, 어우 크다, 그것만 들어있네요. 어, last one이고 A상, B상, last one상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어요. 음. 이게 일 호, 이게 초호기, 이게 십삼 호기, 이게 last one상인데, 그 초호기, 초호기에다가 그냥 보면 초호기 이거 A상은 무광 그냥 일반 피규어인데, 얘는 이제 그 여기에다가 메탈릭 코팅 입혀가지고 좀 더 반짝반짝 금속 느낌 나게 만든 것 같고요. 이거는 신지 아버지, 우리 박사님이 타시는 십삼 호기, 자, 십삼 호기랑 일 호기랑 이제 싸우는 장면, 서로 이제 창 맞대게 돼 있거든요. 롱기누스 창하고 그 뭐 무슨 창이냐, 일반 창 들고 있는 거 해가지고, 이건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A상 B상 둘 다 따야지 하나씩만 있으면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자, 일 번, 이게 일 번 박스에 있었을 건데 일 번 박스가 개봉된 상태로 지금 저한테 배송이 와가지고 있는 대로 그냥 까볼게요. 자, 여기 안에 요거 복귀하는 종이 들어있고, 저 이거 설명서 있고, 이거 간이 소개하는 광고하는 홍보판 있고, 이제 이게 뽑기상 A 하나, B 하나, C도 하나네, C 하나, D 두 개, 장발레이요. 그 이 시리즈에서 이 장발레이 때문에 되게 화제가 된 그 제일복권이거든요. 장발레이 두 개, 그리고 애꾸는 아스카 두 개, 그리고 이거 딱 그냥 일반 마우스패드만한 타올 스물여덟 개, 그리고 이거 그 파우치 백이라 해야 되나, 끈 달려있는 가방이에요. 이거 열일곱 개 들어있고, H는 또 그 얘의 악명 높은 파일집, 아마 스티커 이번에도 스티커 들어있을 거예요. 요 스티커 들어있는 거 하고, 이제 이거 에반게리온 박스 저번에 기가 막힌 거 설명드렸죠. 자, 바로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해서 탁 접어버리면 박스, 그리고 안쪽에 접어서 넣고 넣고 접고 접고 접으면 접으면 끝! 참 쉽죠? 그리고 예쁘고. 자, 그리고 이제 이거 점주에게 광고 효과를 극대화 시킬 수 있는 요 팜플렛. 뭐 이거 저번에 대충 설명드렸으니까 오늘 그냥 빠르게 만들어 볼게요. 그냥 하고 접고 접고 할게요. 접고 접고 자, 이게 접어서 접고 한번 일 번 일 번 위에 접고 일 번 접어주고 번 떨어졌는데 뭐 떨어졌는데 모르겠어요. 자, 일 번 접고 접고 이 번 접고 놓고 펴고 가지고 이 번 가지고 그 다음에 삼 번 접고 펴고 사 번 접고 펴고 하면 이렇게 완성입니다. 넘어지지도 않고 기가 막히죠. 자, 그 다음 선물 박스 개봉을 해볼게요. 딱 그냥 아무 지지도 없이도 바로 딱 서요. 기가 막혀요. 그리고 이제 뽑기 종이, 가장 중요한 뽑기 종이, 아까 앞에서 설명 개수, 뽑, 그 선물 개수를 설명드렸지만 그래도 한 번 더. 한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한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가면 총 팔십 개. 가에 뜯어주고 접어서 가에 빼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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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하나, 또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열네, 여덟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섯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오십, 오십하나, 오십둘, 오십셋, 오십넷, 오십다섯, 오십육, 오십칠, 오십오, 오십육, 육십육, 육십둘, 육십세, 육십육, 육십육, 일곱, 육여덟, 육아홉, 칠, 칠 하나, 칠 둘, 칠 셋, 칠 넷, 칠 다, 칠 여, 칠 일곱. 잘못 센 것 같아요. <laughs> 맞겠죠? 팔십 개. 자, 나중에 셀라보기로 하고, 자, 놔두고, 자, 선물 다음 거 봐볼게요. 자, A, B 나와 있고요. 자, 여기 신지 C 하나 하고 아스카 두 개. 근데 왜 신지는 하나일까요? 별로 인기도 없는데. 그 다음에 그 대망의 장발레이, 장발레이 두 개, 그리고 C, D, A, B, C, D, E가 보자. 자, 대망의 파일집입니다. 짜잔. 요거는 그 뭐지? 영화에 나왔던, 다카포 나왔던 그 장면이고, 어, 큰일 났네요. 스티커가 없어요, 얘는. 스티커 없이 이게 아마 스티커 없어서 이거 사람들에게 뽑기 하면 욕먹겠는데? <laughs> 아무튼 영화 나왔던 장면인데 그림은 전반적으로 보니까 다 예쁜 것들 잘 골라가지고 했는데 이거는 그 손님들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자, 이게 F상, 아까 말했죠. 딱 그냥 기본 마우스 사이즈, 마우스패드 사이즈에다가 수건, 이거 이제 비, 이건 제레, 영호기, 그 다음에 이거 에반게리온, 이거 팔 호기, 그 다음에 뭐 카오루, 데르브, 팔 호기, 이 파일럿 팔 호기 말이죠. 그리고 이거 아스카 이 호기랑 아스카 표현해 놨고, 아무튼 요렇게 수건하고 그 대망의 뭐지 이거 파우치 찝이라 해야 되나? 그 뭐 보면은 여기 뭐 초호기 거, 이 호기 거, 삼 호기, 제로기 거, 이 호기 거, 팔 호기 거 하고 뭐 비례하고 제레 마크들 하고 있는데, 요게 그 제가 전에 다른 데서 다른 데서 제가 뽑았어요, 이거를. 이게 이거 초호기 가방인데 보면은 뭐 끈은 달려 있고 똑딱이 단추 하나 돼 있는데 이걸 뭐 뭐에 넣으라는 건지 멋있지도 않고, 그렇다고 또 때는 겁나 잘 타는 하얀색에다가, 난 처음에 이거 뽑고 나서 마스크인가? 이래 포장돼 있을 때 했더만 차라리 마스크가 낫겠다. 이거 이제 아무짝에도 못 쓸, 그래도 뭐 초호기 팬이니까 뭐 이렇게 초호기 골라가지고 그때 왔었었는데, 자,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늘의 그 제일복권 간단 개봉기 여기까지 하면은 설명. 이번 거는 뭐 솔직하게 지금 피규어 A, B, C, D 장발레이까지 피규어는 괜찮은데 나머지 상품들이 별로 그닥 제 마음에 안 들어요. 제 마음에 안 들면 뭐 손님들 마음에도 안 들겠죠. 아무튼 하지만 그 저번에 보니까 이거 근데 저 할 때 A상 뽑은 사람 있었었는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제품 자체는 되게 멋져요. 저 뭐 솔직하게 제일복권 상품이 뭐 잘 없는 거, 희소성 있는 거 이런 것 때문에 하는 거니까 저 제품 퀄리티는 좋고 굉장히 좋고요. 뽑은 사람은 되게 신나하더라고요. 아무튼 오늘 저 제일복권 개봉기는 여기까지 하고, 일단 상품 스틸 사진 보시고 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, 구독 잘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저 남근티비 또 새로운 거 제일복권 들어오면 또 개봉기 보여드릴 테니까 항상 관심 가져주시고 구독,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아, 아까 그 원래 이거 원래 제일복권 개봉기 하면 제가 하나 뽑잖아요. 그걸 안 해가지고, 자, 뭐 쿠, 쿠키 영상이랄까? <laughs> 아무튼 팔십 개 맞겠죠? 아까 제가 잘 못 생각했어요. 자, 제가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이거 댓글 남겨주신 분한테 이거 뽑은 건 제가 드릴게요. 뭐가 나오든 A 나오든 B 나오든 C 나오든 E 나오든. 자, 이거 선물로 드릴게요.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추첨해서 한 분 드립니다. 자, 짜자자잔. 뭐예요? F입니다. F, F가 뭐지? E, F, A, F는 타올입니다. <laughs> 자, 그 댓글 다실 때 원하는 거, 원하는 호수를 적어주세요. 초기, 제로기, 어, 초, 저 제로기, 초기, 이호기, 팔호기, 그 네, 네 개 중에 하나 제가 무조건 드릴게요. 아직 많이 있으니까. 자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